왜 이천십칠 년에 이분들이 왜 독일의 부동산 정책을 왜 따라했을까? 이게 이천십 년까지만 공부하고 이천십 년 이후에는 독일을 안 가본 건가요? 아니면 독일 집값이 오르는 걸 애써 무시한 건가요? 아니면 집값을 뛰도록 유도를 한 건가? 안녕하십니까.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꼰대 김학주입니다. 자, 오늘 뉴스를 한 두세 가지 정도를 살펴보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어, 부동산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측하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특위가 출범된 거고, 이제 두 번째는 임대사업자에, 임대사업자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주택시장, 어, 주택시장, 임대시장이 가장 발달했다는 독일의 예를 들어보면서 독일이 과연 어떤 임대, 임대주택을 활성화시켜서 어떤 결과를 냈는지 한번 보시면서 우리 시장의 어, 미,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부동산 특위가 출범이 됐답니다. 부동산 특별위원회가 여당에서 출범, 출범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특, 특별위원회가 다음 달, 어, 유월 안으로, 이제 오월이죠. 오월 안으로 어떤 결과를 발표를 하겠답니다. 그래서 우리 특위가 어떤 대책을 발표하는 내용에 전문가들의 우리 바램, 이 전문가들의 바램이 여러분들의 바람과 같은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서진영 경인여대 교수님이 하신 말씀, 보유세를 높이고 양도세를 낮춰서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도록 유도해야 된다. 이거는 모든 국민의 바람이죠. 모든 국민의 바람. 왜? 뭔가 이렇게 보유세를 올렸으면은 보통 거래세를 낮춰가지고 매물을 유도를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이걸 하질 않아요. 이건 무슨 의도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생각이 없는 건지. 어쨌든 이런 부분들 모든 국민이 원하는, 음, 높-, 높였으면은 거래를 유도해서 금액이 좀 낮은 매물들이 좀 나오게끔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어, 함영진입니다. 주택 소유자들이 정부가 집값을 잡기 위한 수단으로 공시가격과 보유세를 이용한다는 느낌. 역시 보유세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근데 이거를 단순하게 앞으로 어떤 정책적인 방향으로, 부동산 정책적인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많이 올려서 사람들이 충격을 먹어가지고 물건을 내놓게끔 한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원래 내야 되는 세금, 의뢰 내야 되는 세금이 아닌 충격을 주기 위한 세금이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많은 설, 선량한 피해자가 나오, 나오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은 문제가 있다는 걸 찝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보게 되면, 자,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음? 자, 윤지혜 일일사 수석연구원입니다. 자, 대출 규제를 하는 순간 돈이 없는 사람이 더 피해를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돈이 있는 사람은 대출 규제를 하더라도 집을 사기가 더 좋아요. 근데 없는 사람은 집도 못 사요. 그러니까 빈익빈 부익부가 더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좀 더 자금 여력이 부족한 실수요자도 참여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해 준다. 이 부분은 지금 정부 여당에서 추진하겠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서 반론도 있어요. 왜? 지금 그걸 여당을 그 대출 규제를 풀어주게 되면은 특히 실수요자들이 상투 꼭두리를 잡을 수 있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고민을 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정부 정책의 신뢰성 확보를 위해 공급 정책을 예정대로 이해, 이어가되 공급 시기를 조절해라. 정부 정책의 신뢰성 확보, 이게 엄청난 중요한 얘기 같아요. 정책의 신뢰성이 없어요. 정부 말을 듣고, 자, 임대사업자도 정부 말을 듣고 이천십칠 년도에 임대사업자를 냈는데 지금은 정부 여당 쪽에서 아예 대놓고 어, 이게 부동산 폭등 주범이래요. 폭등 주범. 아니 왜? 그때는 분명히 임대사업을 내, 내, 내는 게 애국자다. 임대사업을 내서 장기적으로 저렴한 전세 월세 주택을 공급해라 라고 해놓고서는 시킨 대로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리고 법의 테두리 내에서 했어요. 위법으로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왜 폭등의 주범이라고 범, 범인이라고 그래요? 범인. 이건 범죄잖아요. 그럼 범죄는 위법이잖아요. 위법. 근데 위법은 하지 이 사람들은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냥 경, 경제활동을 한 거지. 경제활동을 한 사람한테 위법, 위법자라고 한다면 이거는 자본주의 사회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특위가 할 일은 정치적인 논리로 그동안 틀어막았던 규제를 부드럽게 완화시켜줘라. 그러니까 제발 정치적인 부동산 정책을 하지 말란 얘기예요. 선거에서 졌다고 그냥 선심성으로 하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로드맵을 좀 짜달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뭐 약간 공급 대책이 삼십이만 가구가 넘는데 이거 잘못하게 되면은 경착륙, 집값이 폭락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해요. 근데 어 저는 약간 다르게 생각하는 게 이 삼십이만 가구가 단기간 내에 공급이 되는 게 아니에요. 서서히 십 년 내에 서서히 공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제발 이거라도 좀 됐으면 좋겠어요. 공급 정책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는 뭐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저는 했으면 좋겠어요. 공급이. 자, 정부는 결국 쓴소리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 년 내내 규제만 하다가 이제 와서 지난 정부 최경환 경제부총리처럼 빚내서 집사라는 말을 돌려서 하고 있다. 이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지-, 빚내서 집사라는 말을 가지고 되게 많이 안 좋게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사 년 지나서 똑같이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사 년 내내는 규제만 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말을 자꾸 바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책의 신뢰성이 없다. 그러니까 신뢰성 확보 먼저 해라. 그러니까 이제 일 년 남았죠, 정부. 그 일 년 내에 그동안 잃어, 잃었던 신뢰를 좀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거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자, 대출을 풀어주면 버블 잔치의 마지막 희생자를 찾고 있다는 얘기로 들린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고점에 지금 만약에 대출 풀어줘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고점에 물리는 거 아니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에 크게 동의를 하지 않는 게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도 집값이 폭등하는 이유가 공급 부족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공급이 남느냐? 이천이십일 년보다 공급이 더 부족해요. 이십삼 년도에는 공급이 남느냐? 이때도 더 부족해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공급이 남느냐? 더 부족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공급이 부족하니까 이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이거를 뒤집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정부가 앞으로 잘 풀어야 이천이십삼 년에서 사 년 사이니까 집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저는 어, 이 만약 대출 규제 풀어준다고 한다면 집을 매수하는 쪽으로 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자, 특정 분위기에 따라서 좀 정책 바꾸지 마라. 그때그때 말 좀 바꾸지 마라. 이거예요. 그래서 여당이 다음 달까지 부동산 시장 안정 대책을 내놓기로 했으니까 어쨌든 우리 시장의 전체적인 여기는 이런 거고 다음 달에 대책을 내놓기로 했으니까 저희가 그 대책이 어떤 걸 나오는지 우리 같이 다 같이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그리고 저희 부동산 꼰대는 그 대책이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드릴 거니까 저희 부동산 꼰대 꼭 구독 그리고 알람 신청을 해 놓으십시오. 자, 우리 이재명 경기지사요. 주택임대사업자 폐지가 답이다. 그러니까 주택임대사업자 자꾸 폐지하라고 이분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등록된 주택임대주택이 백육십만 채다. 분당 신도시 열 개 육박하다. 주택임대사업자들이 그동안 특혜를 누렸다. 불공정한 제도다. 부동산 불패 신화를 깨야, 깨려면 이걸 없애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땀 흘려서 일한 근로소득세가 어? 또는 선량한 일 주택자의 세금이 임대사업자보다 더 많다. 그러니까 임대사업자 세금 음, 좀 줄여라. 뭐 이런 겁니다. 근데 줄이는 것보다도 줄여, 줄여라는 것도 아니죠. 그냥 폐지하라는 거죠. 그 임대사업자가 가지고 있는 순기능이라는 것도 있어요. 주택을 공급을 우리가 재건축 때문에 집값이 뛴다고 해서 또는 재개발 때문에 집값이 뛴다고 해서 재건축도 없애고, 박원순 서울시장은 재개발을 또 절반 이상 사백 개 가까이를 없앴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공급 부족으로 집값이 폭등했죠. 임대사업자도 마찬가지. 임대사업자 없애, 없애. 그러면 나중에 월세 전세가 폭등할 때는 결국 이건 누구, 누굴 원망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에는, 정치인들은 말에는 굉장히 큰 책임이 따라요. 그러니까 뒤를 보고 좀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당장 눈앞에 분명, 분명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임대사업자가 폐해가 됐던 이유는 뭐냐면 임대사업에 아파트를 샀기 때문에 그래. 아파트. 그럼 아파트 지금 임대사업 등록 못 하잖아요. 그죠? 지금 예를 들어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 임대사업자들이 빌라나 오피스텔을 샀다고 해서 빌라 값이 폭등을 했어요. 오피스텔 값이 폭등했어요. 빌라나 오피스텔은 아파트가 뛰었기 때문에 따라 뛰어요. 아파트가 떨어지면 빌라나 오피스텔 가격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지금 집값 폭등하고는. 임대사업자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빌라나 오피스텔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아파트에 대한 규제는 폐지하고 빌라나 오피스텔에 대한 혜택은 유지를 해가지고 임대사업자들이 빌라나 오피스텔을 저렴하게 공급을 하면 방 세 개짜리, 어? 오피스텔도 좀 큰 거 위주로 공급해서 정부가 그러면 임대, 임차인들이 좀 저렴하게 월세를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왜 이 길까지 막, 막으려고 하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모든 정책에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 잘 믹싱을 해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적인 제발 좀 이런 식의 좀 무대포적인 좀 발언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대포적으로 정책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 주택시장을 교란하고 집값 폭등을 견인한 주택임대사업자. 아니, 얘기했잖아요. 이천십사 년도에 박근혜 정부에서 주택임대차 시장 선진화 방안, 이것 때문에 이때 이거를 하면, 이게 하는 사람이 애국자라 그랬어요. 건설사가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하니까 꼭 임대사업자를 내주세요. 제발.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애국하신 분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래요. 이거는 이전 정부니까 현 정부에서 뭐라고 할 수 있다고 쳐요. 그럼 현 정부는 뭐라고 그랬어요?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에서 등록 임대사업을 해라. 혜택을 많이 줄게. 대신 의무 임대, 임대 기간과 임대료 인상률을 준수해라. 즉 혜택도 줬지만 음? 그거에 반대로 뭘 했어요? 의무도 줬어요. 그러면 의무를 잘 지킨 임대사업자는 뭐라고 하면 안 되죠. 왜? 나라에서 지키는 법을 다 지키, 지켰잖아요. 근데 왜 뭐라고 하냐고요. 자, 정부에서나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이렇게 생각해요. 왜, 왜 그 임대주택 공급한다고 맨날 원룸, 투룸, 조그만 것들만 공급하냐고요. 집값이 지금 넘쳐나서 가격이 뛰는 이유는 방 세 개짜리, 쓰리룸, 아파트 같은 아파트형 이런 것들이 부족하니까 이런 거를 공급하고 원룸, 투룸은 민간업자한테 맡겨놓으세요. 민간업자가 되게 편하게 잘할 수 있는 거를 자꾸 정부에서 자기가 편하니까 손을 대. 근데 이거 원룸, 투룸은 넘쳐나 시장에서. 근데 쓰리룸, 가족들이 살만한 집이 부족해. 학군 좋은 지역이 부족해. 그럼 학군 좋은 학원가들을 많이 만들고 거기에다가 방 세 개짜리 임대주택을 많이 공급하세요. 그리고 좀 임대주택 잘 좀 지으세요. 맨날 녹슬고 물새니까 그게 문제잖아요. 잘 안 짓고 신경 안 쓰고 내 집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거 국민 탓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뭘 잘못했는지 좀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기사는 문재인 정부가 꿈꾸는 임대주택 천국, 독일. 이 독일도 집값 폭등했다. 그래서 독일도 무주택자만 울었다는 내용입니다. 조선일보 기사인데, 자, 문재인 정부가 주택정책을 총괄하는 평가를 받았던, 우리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김수현 전 청와대 정책실장, 노무현 정권에서도 아마 이분이 총괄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또 다시 이분이 어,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총괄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천십칠 년에 쓴 꿈의 주택정책을 찾아서란 책이 있어요. 그분은 독일을 되게 좋아했어요. 독일. 독일은 장기간 집값이 안정된 예외 국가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가보다 임차 가구가 더 많은 임차인 사회. 이, 기, 이 책을 이천십칠 년에 썼대요. 자, 독일이 자가 보유율이 사십 퍼센트에 그칠 정도로 민간 임대주택 시장이 발달했다. 대통령과 장관들, 그리고 여당 전부, 전부는 아니겠죠. 근데 어쨌든 대부분이 정치인들이 강조했던 집 구입할 필요 없는 사회 모델 중 하나가 독일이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독일 같은 부동산 사회를 만들고 싶었다 그래요. 자, 그러면 이천십칠 년이란 말이에요. 이 문재인 정부가 시작하는 시기, 만든 시기, 책 쓴 시기, 전부 다 이천십칠 년이에요. 그러면 이게 과연 맞느냐 이거예요. 자, 독일의 집값을 보게 되면 이천십 년까지는 독일이 임차인 사회 맞아요. 임차인들이 살기 좋은 사회 맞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의 부작용이 언제부터 나왔냐? 이천십 년, 십 년부터 나왔어요. 그래서 집값이 폭등을 했어요. 이게 모든 선진국들 포함해서 가장 집값이, 가장 집값이 많이 뛰었어요. 거의 두 배, 세 배 더 뛰었단 말이에요. 이 부작용이 이미 이천십 년에 나왔는데 왜 이천십칠 년에 책을 썼고, 왜 이천십칠 년에 이분들이 왜 독일의 부동산 정책을 왜 따라했을까? 이게 이천십 년까지만 공부하고 이천십 년 이후에는 독일을 안 가본 건가요? 아니면 독일 집값이 오르는 걸 애써 무시한 건가요? 아니면 집값을 뛰도록 유도를 한 건가? 그러니까 이건 조금 약간, 어, 조금 약간 이상해요. 굉장히. 독일을 자산 불평등 국가로 만든 임대주택 정책이다. 그러니까 임대주택 정책은 실패를 한 거예요. 자산 편중 문제였고, 왜 독일이 자산 편중 현상이 심화됐나? 어? 임대주택 위주의 주택 정책이 자산 편중을 심화시켰다는 분석이 나온다. 정부가 다른 선진국과 달리 여러 가지 독일은, 자, 이 독일 정부의 독일 정부는 다른 선진국하고 달리 대출 규제, 여러 가지 대출 규제, 대출 지원 이런 거를 자가 보유를 하라고 안 했어요. 임대차를 사는 사람한테 세제 혜택을 주고 자가 쪽으로는 세제 혜택을 하-, 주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집을 안 사는 게 더 돈을 버는 시기니까, 돈을 버는 세금으로 유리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세입자 보호에 강력한 법률을 썼어요.
근데 이 모든 게 공급이 부족하면 백약이 무효라는 거죠. 이 결과가 이미 이천십 년 이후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거를 제대로 공부했으면 우리도 공급 정책을 펼치면서 지금 같은 규제를 만약에 같이 썼다고 한다면 집값이 편안하게 잡혔을 것 같은데 공급은 하지 않고 규제만 펼치니까 부작용만 나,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자, 독일은 다른 유럽 국가하고 달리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임대차 계약은 원칙적으로 무기한 계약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편한 거죠. 임대료 인상도 제한적이에요. 우리하고 좀 비슷해요. 일 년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삼 년간 십오 퍼센트 정도로 임대료 상승을 제한을 했고, 근데 무조건 이런 게 아니에요. 일단은 임대료를 이렇게 상승률을 제한했지만 그래도 예외를 뒀어요. 신축한 거, 리모델링한 주택, 이것들은 예외적으로 주-, 어, 인상률 제한이 없었던 거죠. 그러면 모든 이게 임대인이 굉장히 아니, 현-, 현명한 사람이면 당연히 리모델링을 했겠죠. 그죠? 리모델링을 하면은 내 마음대로 월세를 받을 수 있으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월세가 평균 월세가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임, 임, 임대차 가격도 역시 올라가게 되는. 그러니까 임대료가 급등한 것은 물량 자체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약간 규제만 하게 되니까 집을 안 지어요. 그럼 결국 공급이 부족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단기적으로 또 더군다나 주택은 가격적, 가격에 대해 굉장히 비탄력적이에요. 그러니까 공급이 부족하다 그래가지고 바로 공급을 할 수가 없고 오 년, 칠, 십 년 정도의 기간을 기다려야지 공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년, 십 년의 기간 동안 집값은 폭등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제대로만 좀 살펴봤다면 독일이라는 나라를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텐데 좀 약간 아쉬워요. 그래서 어, 일단은 집값 급등의 방아쇠는 경기 회복이 되고 실업률이 저하되고 인구가 증가되고 저금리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 그리고 또 주, 독일 정부가 주택 공급이 확대하지만 탈원전, 그러니까 원, 타, 원전을 짓지 않겠다. 위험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 정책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엄격했다. 그러니까 집을 짓더라도 집을 짓더라도 그 약간 에너지 부분에 있어 효율을 넓히는 설, 설비 설치를 하니까 굉장히 공사 기간도 오래 걸리고 공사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 에너지라 효율이라고 하는 게 공사비 굉장히, 지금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이 에너지 효율 때문에 공사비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요. 그럼 이거를 누가 지불하느냐? 건축업자가 지불하지 않아요. 바로 여러분들 매수자들한테 전가시키죠. 그러니까 집값이 뛰는 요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독일 정부도 주택 문제 백오십만 채 주택 건설을 약속했지만 쉽지 않다. 왜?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설비 설치, 설비 설치를 요구하고 있고, 개발업자들은 설비 비용 부담을 꺼려서, 그러니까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저가의 소형주택 안 짓고 고가 대형주택만 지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서민들을 위해서 해야 되는데 서민들의 집은 공급되지 않은 거죠. 그리고 독일은 각 주마다 건축법이 달라서 업체들이 인허가를 받는데 애를 먹고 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집 짓는데 우리나라도 굉장히 건축에서 쓸데없는 돈들이 제가 봤을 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 나가는 것 같아요. 특히 신탁 같은 경우도 꼭 너무 이렇게 못 박아서 하다 보니까 굳이 신탁 비용이 그렇게 저는 많이 나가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안전하게만 지켜준다고 한다면 굳이 신탁 비용을 그렇게 많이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신탁이라든지 에너지라든지 또는 문화재, 이 문화재 조사 같은 경우도 그냥 문화재 관련된 위원들이 와서 포크레인 갖고 몇 개 파는데 돈은 기부만 육천에서 몇 억씩 받아가요. 그렇게 많이 받아갈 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한정돼 있다 보니까 어, 돈들이 우리가 무한 경쟁에서 싼 업체를 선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업체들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많지 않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결국 누가 지불을 하냐? 여러분들, 시민들, 여러분들 주택을 사는 매수자들, 건축업자들이 부-, 부담하는 게 아니고 매수자들한테 전가가 되기 때문에 집값이 뛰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런 독일에서 생겼던 이런 단점들을 문정부, 문정부에서 그대로 들여왔기 때문에 이게 좀 문제가 된다라는 이 기사입니다. 이 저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제 기사를 한번 봤어요. 바-, 봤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정권이 바뀌어도 결국은, 어, 정책적으로 우리한테 유리한 건 없다. 그러니까 어떤 정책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정책을 따르면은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정책을 분석만 하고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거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선택을 해야 된다. 아무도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그 오늘 기사 내용을 보고 다시 한번 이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자, 제 내용 오늘 재밌었으면 이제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재미난 내용 가지고 올 테니까 알람도 같이 설정을 해주세요. 자, 왼쪽 아래편에 좋아요 버튼도 당연히 눌러주셔야겠죠. 자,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